안녕하세요. 네, 이은경입니다. 어, 이제 매일 아침마다 만나면서 정든 분들이 많아지시고 <laughs> 계세요. 네. 네, 어, 우리 더 정들어요. 네, 한국 가면 뵐 수 있는 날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교원평가 시즌이죠, 지금. 네, 교원평가에 대해서 사실 큰 관심은 없으실 텐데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그리고 글쎄 저의 역할이라면 어, 그, 음, 학부모님들께 음, 학교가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도움을 주세요. 라고 말씀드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머님들이 이런 노력을, 이런 방향으로 노력을 해주시면 이게 아이를 위한 겁니다. 라고 하는 어떤 팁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대단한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요. 소소한 팁이지만, 네, 제가 알고 있는 거, 그리고 학교에서 하나하나 말씀해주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원평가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교원평가 사실 뭐 무기명으로 하는 거고, 네, 익명으로 하는 거고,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하려니까 귀찮고 뭐 안 하려니까 자꾸 하라고 막 연락이 오고, <laughs> 네, 그냥 이제 그런 존재인 거죠. 교원평가를 하는 목적은 뭐 아시겠지만, 네, 선생님들을 평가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일 년간 지켜봤던 우리 아이를 가르쳐줬던 선생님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 그러면 평가를 해서 이 평가의 후속 조치가 뭐가 되느냐, 평가를 낮게 받으면 어떻게 되고 높게 받으면 어떻게 되냐. 네, 높게 받으면 기분이 좋고요. 네, 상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그 선생님이 점수가 잘 나오잖아요. 기분이 짱 좋아요. <laughs> 근데 점수가 이제 어느 일정 수준 이하로 나오잖아요. 낮게 나오면요, 그 선생님은 음, 추가적인 어떤 그런, 어, 학부모나 학급 경영, 그리고 담임으로서의 그런 모든 자질을 한마디로 좀 더 보완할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이 되어서요, 추가 연수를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도 그런 케이스로 연수를 다녀오신 선생님이 계셨거든요. 엄청 속상해 하셨죠. 근데 이제 뭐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됐겠죠. 교원평가를 하십시오라고 하시면요, 제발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참여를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우리나라를 바꾸는 거고요. 그냥 그게 우리 선생님 한 사람 한 사람한테는 굉장히 큰 어떤 피드백이 되는 거고요. 그래야 학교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거예요. 제가 너무 거창한가요? 근데 우리가 노력하면, 엄마들이요, 힘을 모아서 노력을 하면요, 나라가 바뀌어요. 우리 아이들 낳기 전에 정치 같은 거 관심 하나도 없었잖아요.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든 그냥 내가 여행 다니는 게 중요하고, 내가 뭐, 어, 예쁜 거 사 입고 내가 내 돈 쓰고 사는 거, 그냥 내가 어떻게든 자리 잘 잡는 거, 이게 중요했지 나라 돌아가는 걸 걱정하고 내 정치를 걱정하던 사람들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자 시각이 많이 달라지셨죠. 아이를 학교에 보내시잖아요. 그러면 이 학교라는 존재, 그리고 학부모라는 존재, 그리고 그런 우리가 만나게 되는 어떤 그 학교라는 거대한 그런 그 존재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면서 정당하고 긍정적인 목소리를 내면서 하나하나 바꾸어 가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아이들이 좀 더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랬을 때 조금 더 네, 편안하게 아이들이 아주 좋은 환경에서, 우리 뭐 캐나다 환경 부러워하고 어디 환경 부러워하죠? 우리도 그걸 만들면 되잖아요. 공기, 뭐 미세먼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이들이 학교에 갔을 때 행복하다, 편안하다, 좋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원평가를 좀 많이 해달라라고 부탁을 드리는 이유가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요, 음, 선생님들이 굉장히 음, 사기를 진작하는 아주 좋은 도구가 돼요. 어, 지금 이제 담임 선생님을 딱 생각을 하셨을 때, 아, 뭐 괜찮기는 한데, 아, 이런 점은 별로야 라고 하면서 아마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담임 선생님께 뭐 이렇게 예의를 갖추시면 좋겠어요. 또 뭐 이렇게 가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할 때는요. 담임 선생님이 갑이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한테 가서 나보고 지금 내가 을이니까 그냥 가서 먼저 뭐, 뭐 바닥을 깔으라는 거냐, 이렇게 삐딱하게 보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거는 뭐 이제 본인 생각이니까 제가 뭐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담임 선생님이랑 학부모는 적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마치 어디 너랑 나랑 한번 기싸움을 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구도, 대결 구도가 점점 되어 가더라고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한 아이를 사이에 두고 뭐 이혼한 부부처럼 이렇게 기싸움을 계속 하는 그런 게 아니라요. 그냥 내가 우리 남편이랑 하지 못했던 아이에 대한 고민을 담임 선생님한테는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걸 위한 도구로 교원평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잘하신 선생님에 대해서는요, 더 많은 칭찬과 격려가 필요하고요. 정말 객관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정말 교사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 이 부분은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요, 교원평가를 통해서 네, 꼭 어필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학교에서 뭐 지켜본 분도 계시고, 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어머님들 상담을 통해서 저희 담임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화가 나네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항의 상담을 보내주신 것도 보면요.
아, 정말 이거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가 나쁘고 이상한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요. 이 행동에는 분명히, 이 언행에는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선생님 입장에서는 뭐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라고 어떤 그런 또 이제 양쪽 말은 다 들어봐야 알겠지만, 어찌 됐건 해서는 안 될 말을 했거나 아니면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요, 그 행동과 그 언행을 시정해 주기를, 네, 교원평가를 통해서 어필을 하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면 교원평가한 게 티가 나잖아요. 제가 그 말을 쓰면 제가 한 거 익명으로 썼는데 제가 한 게 티가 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티나지 않게, 네, 나쁜 이야기인데 티나지 않게 돌려서 말하는 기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점수로 하는 게 객관식이 있고요. 주관식으로 이제 그, 그 전체적인 종합 의견을 쓰는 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지혜롭게 잘 돌려서 하지만 이런 언행이나 이런 행동, 네, 이런 식의 처벌이나 이런 식의 아이를 평가하는 태도는 아이 입장에서 요런 요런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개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쁜 점만 쓰면요, 읽는 사람은 거부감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점은 좋았습니다. 뭐 매일 아침 아이들과 같이 운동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점도 쓰시고요, 나쁜 점도 쓰셔서 그 사람이, 어, 그 선생님께서 읽으실 때 막연히 거부감을 가지고 어, 짜증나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어, 그래, 그래도 이 엄마가 요런 점은 좋았다고 하는데 요런 점은 이제 좀 개선이 필요하다고 하시네 라고 받아들일 만한 수준의 그런 이야기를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고마웠던 선생님이 계시면요, 저는 사실 이제 고마웠던 분한테는 대놓고 썼어요. 네, 이름만 안 밝혔다 뿐이지 이 글을 읽으면 제가 썼다는 거, 규현이 엄마, 규민이 엄마가 썼다는 거를 그냥 선생님이 대번에 알 수 있을 만큼의 장문의 편지를 썼어요. 거기다가. 네, 아이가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선생님께서 요렇게 용기를 주셔서 아이가, 네, 더, 어, 학교 생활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아무래도 한동안 힘들었겠죠. 라고 하면서 이건 뭐 약간 <laughs> 어, 그러니까 좀 평가, 그냥, 그냥 평가가 아니라 편지를 쓰는 느낌으로 썼어요. 근데 그거 선생님들이요, 엄청 열심히 읽어보세요. 그, 어쨌든 사람들은 다 남이 나에게 했던 평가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잖아요. 교원평가는 일 년 동안 내가 지은 농사에 대한 평가를 받는 거거든요. 담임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평가든 나쁜 평가든 새겨서 읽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출력해서 읽은 적도 있어요. 출력해서 막 형광펜 거놓고 너무 기분 좋았던 말 <laughs> 있으면 형광펜 거놓고, 어, 그리고 막 그 집에 와서 남편한테 자랑하고 막 이러기도 했었거든요. 그럴 만큼, 어, 정말로 선, 이렇게 정말 고맙고 좋았던 부분이 있는 것에 대해서 표현해 주신 어머님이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이 점이 좋았다라고 콕 집어서 말해주시는 건요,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고 내년도 할 때도 그 행, 그 그 활동들은 네, 아, 좋았다고 하시니까, 아, 그러니까 반응이 좋았던 것들은 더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면서 저가 성장을 하는 거죠. 이런 이 교원평가라는 제도를 두고 교사들은 굉장히 반발이 좀 심한 편이에요. 좀 불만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 이 제도가 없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뭐 매년, 네, 그냥 올해도 어김없이 교원평가 시즌이 돌아왔기 때문에 우리가 교원평가를 생각할 때, 아, 귀찮아 안 해, 이렇게 넘기지 마시고요. 담임 선생님의 어떤 그런 발전을 위해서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선생님께서 네, 이걸 보고 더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점은 고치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언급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아기를 품으시고 정말 너무 많이 속상하고 실망하고 그 담임 선생님에 대한 그런 개인적인 감정이 이제 나쁘신 관계로 정말 막 오 점 만점인데요. <laughs> 일일일일일 아니면 영영영영 이렇게 주시는 분도 계세요. 네. 계셔가지고 <laughs> 그 선생님이 이제 연수를 갔다 오셨는데요. 이제 그렇게 그 어떤 그런 점수로 확 이렇게 깎는 것보다는요, 사실 더 그 선생님한테 발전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조근조근, 네, 거기다 적으시는 거예요. 요렇게 하셔서 아이가 네, 요런 부분을 좀 힘들어 했습니다. 요런 부분은 너무 좋았지만 요런 부분은 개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더 좋은 선생님이라고 아이들이 느낄 것 같습니다. 예, 같은 말이라도 아시죠? 아다르고 어다르고. 갑이라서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게 내가 말하는, 나의 말하는 기술인 거예요. 글 쓰는 기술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요, 내가 그 사람이 내 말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발전이 없잖아요. 그 사람이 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서로 래포를 형성하고 먼저 그런 다음에 이야기를 꺼내자는 거죠. 본론을. 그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야 네, 어, 내가 그 부분을 대해서 약하고 부족하다라는 걸 모르고 있던 선생님이 알게 되고요. 내가 잘하고 있다는 거를 잘 몰라서 자신감 없어하던 선생님들이 자신감을 얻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교육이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거창하지만 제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래서요, 꼭 네, 참여하시고 주변에 혹시 안 하고 계신 어머님들 계시다고 하시면요, 어, 너도 빨리 해 이렇게 좀 이야기해서 네, 서로 서로 다 같이 높은 참여율을 통해서 학교가 이렇게 좀 예쁘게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다 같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